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왕중 왕이십니다. 왕중 왕이심을 나타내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든다면 예수님께서는 초월적인 능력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초월적인, 초월적인 능력을 행하심으로 왕의 권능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능력은 이천 년 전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이러한 초월적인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지은 죄를 자복하고 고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로마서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부여하신 이 권세를 헤롯은 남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하지를 않았습니다. 왕의 권세를 가지고는 자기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빼앗습니다. 계명을 범한 것이지요. 제십 계명을 범한, 범한 것입니다. 그때에 그러한 헤롯을 본 세례 요한이 책망합니다. 회개 기회를 준 거죠. 당시에는 사실 그 책망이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례 요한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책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사단의 하수인인 헤로디아와 그의 딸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완악해진 거죠. 그래서 그는 그 여자들의 간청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버리고 맙니다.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지 않았던 헤롯, 결국은 살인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제육 계명이죠. 헤롯 왕의 마음속에 있는, 즉 회개하지 않는 마음속에 있는 죄악이 그의 영적인 안목을 흐리게 해서 이토록 잔혹한 짓, 살인죄까지 저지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세례 요한의 책망, 회개 촉구를 거부했던 헤롯, 왕의 권위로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잘 치리하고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선한 일에 사용되어야 될 이 권세를 간음하고 그리고 살인죄를 저지르는 잘못된 것에 사용하는 엄청난 죄를 범하게 되는 이 헤롯을 향해 세례요한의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듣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난 자로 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게 되고 그 결과 충이 먹어 죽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리도 또한 죄를 자복하지 않으면 헤롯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간악한 행동을 서슴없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있음으로 영적으로 민감하여 죄를 자복하고 악한 생각을 멀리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정결합니까? 악을 멀리하고 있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골로새 삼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위의 것을 생각해야 돼요.
위의 것을 생각하게 되면 주님과 교통하게 되고, 그런 죄를 멀리하게 되고, 죄와 싸워서 이기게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영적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위의 것을 생각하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묵상하는 하루의 삶을 통해 신령한 은혜 가운데 초월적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초월적인 능력은 나에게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 고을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자 나왔습니다. 얼마나 말씀에 집중했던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해질 무렵 되었을 때야 제자들이 그들의 배고픈 것을 알고 어떻게 해야 될지 왈가왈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립은 이 많은 사람 먹이기 위해서는 돈도 부족할 뿐더러 이 많은 사람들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없습니다 라고 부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순종함으로 사람들 사이로 다니다가 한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갖다 드린 거예요. 그 도시락은 보잘것없습니다. 적은 양이었습니다. 아이가 자기도 배가 고팠지만 예수님께 먹을 것 전부를 드림으로 되어진 헌신이었습니다. 비록 작지만 정성을 다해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그곳에 모인 모든 무리들에게 주셨을 때에 초월적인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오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먹고도 남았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손에 있을 때 작은 것일지라도 예수님의 손에 들려질 때에 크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시간, 재능, 물질 그 무엇이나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초월적인 능력을 저와 여러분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게 되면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찬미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밤에 새도록 찬송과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이 그 감옥에 나타나서 감옥이 열렸습니다. 감옥만 열렸습니까? 간수와 그의 가족들 모두가 영혼의 문이 열린 거예요. 예수님도 구원에 이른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 그것을 통해 놀라운 초월적인 능력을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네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엘리, 엘리야, 엘리야가 사르밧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지요. 물을 가지러 가는 여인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내 손에 떡 한 조각을 먼저 내게로 가져오라 합니다. 근데 사르밧 여인은 순종하죠. 잘 알고 계시는 대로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루독과 기름병이 마르지 아니하는 초월적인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정성껏 드리려고 노력하십니까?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은 내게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드릴 때에 오늘 내가 가진 것이 없으니 장차 벌어가지고 아니면 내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가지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말고 곧바로 요구하신 그 순간 하나님께 드려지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앞에 좋게 보이고 꾸밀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가진 그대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갈 때 오늘 이 소년이 경험했던, 그리고 사르밧 여인이 경험했던 놀라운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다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어려움에 처할 때 기도하게 되면 이런 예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영광을 받지 않으시고 무리를 피하여 혼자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바쁜 시간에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놓치지 않고 실천에 옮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신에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이 육체적인 곤란을 겪으셨지만 피곤할지라도 기도 시간만은 잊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한적한 곳에서 그리고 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고 아침과 저녁에 기도하셨고 때로는 밤새어 기도하신 것을 성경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하는 사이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로, 바다 건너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람과 물결 때문에 제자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위기의 때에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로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유령이라 그럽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 바다 위로 걸어오라. 그 말을 들은 제자가, 제자 중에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갑니다. 걸어가다가 물결을 보고는 빠져들게 되죠. 물에 빠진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찾아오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부러져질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급할 때 무엇을 합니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를 찾아오신 주님이 오늘 우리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초월적인 능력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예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철저히 죄를 회복하고 영적인 깊은 교제를 주님과 나누어야 됩니다. 주님이 헌신을 요구할 때에 언제든지 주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위기를 맞았을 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럼 오늘도 초월적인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여러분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특별한 초월적인 능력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철저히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초월적인 능력의 은혜를 경험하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